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 장사부입니다. 오늘도 하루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부터 2025년 8월 1일 금요일 하루를 정리하는 장사부 마감 브리핑 시작합니다. 1. 오늘의 시장 흐름 요약. 오늘 코스피는 마이너스 3.63% 급락하며 3127pt까지 밀렸고 코스닥은 무려 마이너스 3.88% 하락해 774pt로 마감했습니다. 환율은 1401.1원까지 올라가며 외국인 이탈 압력을 자극했죠. 외국인 마이너스 6,647억, 기관 마이너스 8,501억 순매도. 개인은 1조 4천억 순매수하며 방어에 나섰지만 역부족. 이제 시장은 정책 기대감이 급격히 식으면서 차익 실현과 실망 매물이 동시에 터진 모습입니다. 2. 오늘 시장을 흔든 3대 요인. 세제 개편안 실망감. 대주주 양도세 기준 10억으로 낮추고 배당소득 분리과세 최고세율은 35%로 상향. 증권거래세도 0.20%로 인상. 당초 기대보다 훨씬 강화된 과세안의 투자심리 급속 냉각. 증권금융지주주 직격탄. 관세 협상 서프라이즈 부재. 트럼프 이재명 정상회담 예고됐지만 자동차 철강 등 일부 품목 기존 수준 유지. 기대 선반영 후 팔자 분위기 전환. 미 연준 금리 인하 기대 후퇴 PCE 물가 쇼크. 파월 의장 매파 발언 이후 9월 인하 기대 약화. 미국 PCE 물가 예상치 상회 달러 강세 원화 약세. 3. 주도 업종과 낙폭 업종 정리. 증권주 급락. 키움증권 마이너스 6.7%, 한국금융지주 마이너스 6.5%, 부국증권 마이너스 6.2%. 세제 개편안 실망감 양도세 기준 축소 정책 역풍. 반도체 AI 낙폭 확대. SK하이닉스 마이너스 5.3%, 삼성전자 마이너스 3.0%, HPSP 마이너스 7.1%. 반도체 지수 급락 엔비디아 마이너스 중국 backdoor 이슈. 철강주 급락. 현대제철 POSCO, 세아제 강지주 등 마이너스 5%대. 관세 인하 미반영 수출 경쟁력 우려. 제약바이오 약세. 트럼프 글로벌 제약사 17곳의 약가 인하 촉구. D&D 파마텍 알테오젠 유한양행 줄줄이 하락. 기타 하락 업종. 지주사 HD현대 마이너스 9.3%, 한화 마이너스 7.9%. 2차전지 삼성 SDI 에코프로머티 마이너스 45%. 방산 LIG넥스원 마이너스 5.9% 차익 실현. 4. 상승한 업종도 있었을까? 조선 및 조선기자재 일부 반등. 한화오션 3.7%, STX엔진 3.4%, 세진중공업 1.0%. 한미조선 협력 기대감 김동관 정의선 방미 이슈. 우주항공인공위성 관련. 스피어 스페이스X와 장기 공급 계약 체결. LK삼양 HVM 동반 상승. 음식료 김밥 K푸드 테마. 우양 풀무원 등 냉동김밥 해외 인기 영향. SNS 챌린지 확산 중국 현지 유통 확대. 코로나 재확산 관련주. 셀리드, 랩지노믹스 수젠텍 등. 여름철 입원자 증가 치료제 공급 부족 보도.
장사부의 핵심 정리. 오늘 하락은 단순한 조정이 아닌 정책 리스크에 의한 심리 붕괴. 하지만 펀더멘털은 훼손되지 않았다는 점은 중요 포인트. 7월 수출은 전년 대비 5.9% 증가. 반도체 수출은 31.6% 증가해 7월 기준 역대 최대. 그렇다면 지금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할까? 6. 장사부 투자 전략 제안. 감정적 매도는 금물. 오늘은 센티멘탈 쇼크 중심의 하락. 냉정한 대응이 필요. 세제 이슈에 따른 과매도 업종 선별 필요. 금융 지주사 중에서도 실적 우량주는 분할 매수 관점 가능. 수출 실적 기반 반도체, 자동차, 2차전지는 기회 구간 근접. 특히 삼성전자와 관련된 AI 전장 협력 이슈는 여전히 유효. 제약바이오 고점 테마주는 관망. 약가 리스크 외국인 차익 매물 변동성 확대 우려. 다음 주 포인트 미국 관세 시한 8월 7일. 트럼프의 상호관세 카드가 한국 증시에 어떤 영향을 줄지 주시. 7. 오늘의 결론. 오늘 장은 기대가 사라지면 얼마나 무서운 하락이 나올 수 있는가를 보여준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펀더멘털은 살아있습니다. 심리에 흔들리지 않는 투자가 결국 수익을 만듭니다. 이상 주식 장사부였습니다. 다음 주 시장 함께 준비해보자고요.